자, 통통스 사회문화 1단원 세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회문화 현상과 자연현상을 비교하고 또 사회과학 그리고 사회현상을 연구하는 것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시간에는 사회문화 현상을 보는 관점을 배워볼 거예요. 추가로 얘기하자면 기출문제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부분이고 또 좀 복잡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단원입니다. 뭐 제가 복잡이라는 단어를 썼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다면 쉽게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작합니다. 15페이지 사회문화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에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여기 나와 있다시피 거시적 관점과 미시적 관점이 있어요. 우리 뭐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거시적, 미시적 차이를 좀 알아야 됩니다. 거시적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큰 거, 거자가 클 거자잖아요. 큰 거부터 바라본다는 거예요. 거시. 큰 것들부터, 덩어리들부터 본다는 거고, 미시는 미세한 것부터 바라본다. 작은 것들부터 포커스를 맞춰서 바라본다. 그래서 미시적 관점입니다. 먼저 사회문화 현상을 보는 관점 중에 거시적 관점부터 먼저 볼게요. 거시적, 사물이나 현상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거나 분석하는 형태. 그래서 사회문화 현상은 사회에서 벌어지는 인간의 의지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들이잖아요. 그래서 사회 구조, 사회 변동같이 좀 규모가 큰 그런 현상들을 보고 관심 있어 하는 그런 관점입니다. 기본 입장, 사회 전체의 특성을 바탕으로 이 사회 현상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회의 전체적인 특징. 또 두 번째로는 사회 구조나 제도 등에 초점을 맞추어 사회 문화 현상을 파악하려고 한다. 그래서 거시적 관점인지를 먼저 파악하기 위한 힌트로서는 사회 또는 제도, 구조 뭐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는지를 보면은 아, 이거 거시적 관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거시적 관점으로 사회문화 현상을 보는 방식 중에서 대표적인 거시적 관점과 관련된 이론이 기능론과 갈등론이 있습니다. 기능론과 갈등론은 이 거시적 미시적 설명이 끝나고 바로 들어갈 거니까 지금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미시적 관점입니다. 미시적 관점은 이렇게 해서 잘 보이겠죠?
아까 말했다시피 사물이나 현상의 부분을 파악하거나 분석하는 형태야. 전체를 파악하기보단 부분 부분 부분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개인의 사회문화 현상에서 대입을 해보자면 개인의 사회적 행위를 관찰하는 데 관심이 많은 거예요. 사회 구조나 전체를 보기보다는 사회를 이루고 있는 개개인의 행위를 포커스를 맞춘다는 거예요. 개개인 행위에. 그래서 기본 입장, 특정 사회문화 현상이 발생하는 상황 맥락 속에서 이 문제를 파악하려고, 사회문화 현상을 파악하려고 접근한다라는 거죠. 예시는 상징적 상호작용론. 그래서 기능론, 갈등론, 그리고 상징적 상호작용론 세 가지 이론을 이후에 배워볼 예정입니다. 거시적 관점과 미시적 관점의 차이. 그래서 사회 구조가 사회 구성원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 사회 구조가 구성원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어떠한 것의 영향을, 어떤 것을 중요시 본 거예요. 사회 구조의 영향력을 강조했죠. 그럼 무슨 관점이에요? 두 관점 중에 거시적 관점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사회 구성원들이 자율성을 가지고 사회를 구성해 나간다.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강조하는 부분이 뭐예요? 사회 구성원들의 자율성, 즉 사회를 이루는 개개인, 부분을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으니까 미시적 관점으로 사회문화 현상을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조금 더 긴 문장으로 보자면 가와 나 두 가지의 문장이 있습니다. 읽어보고 한번 파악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일시정지 누른 다음에 다 읽었죠? 자, 가는 어떠한 관점일까요? 네. 보면은 산업 구조의 변화, 경기 불황, 그런 이 원인을 이유로 실업을 설명하고 있죠. 즉 산업 구조나 경기 침체 같은 좀 더 사회 변동, 사회 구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가는 거시적 관점으로 사회 문화 현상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나는 똑같은 실업 문제를 원인을 뭘로 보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이 개인의 상호작용에 포커스를 두고 이 실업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죠. 같은 주제로 가지고 가나가 서로 다른 원인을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미시적 관점입니다. 좀 더 그 사회의 부분인 개인에게 포커스를 뒀잖아요. 개인의 사회 행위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시적, 미시적을 구분하면 되고요. 이제 거시적 관점, 즉 사회 구조를 통해서 이 사회문화 현상을 이해하려고 하고 사회문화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 또 그거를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인지 같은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려고 할 때 사회 구조를 먼저 생각하는 이론인 기능론 그리고 갈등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능론입니다. 기능론 교과서로는 16페이지고요. 네, 가겠습니다. 살짝 가릴게요. 제가 기능론과 관련된 키워드를 적었어요. 기능론 하면은 좀 연관성 있는 단어들, 그래서 조화, 균형, 유지, 안정 뭐 이런 표현이 기능론과 관련이 좀 있다. 자, 보겠습니다. 기능론이라는 게 뭐냐면 기본 입장은 사회 유기체설을 바탕으로 사회를 살아있는 유기체로 바라본다 하는 거예요. 뭐냐면 유기체가 뭔지는 여기 교과서 나와 있죠. 일정한 목적을 지향하면서 통일적으로 조직되어 있는 조직되어서 전체 생존과 유지를 위해 일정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조직체. 쉽게 말해서 우리 인간의 신체도 유기체죠. 손, 발, 머리, 그리고 다리, 몸통, 가슴 이런 것들이 다 유기적으로 서로 도와가면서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유기체죠. 우리 신체도. 이런 것처럼 사회도 하나의 유기체다. 사회가 뭐 학교도 있고 우리 관공서도 있고 병원도 있고 뭐 다양한 조직도 있고 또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잖아요. 이 시스템들이 각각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개별적으로 <clears throat> 운영되는 게 아니라 각자가 다들 한 분야를 맡아서 유기체적으로, 유기적으로 흘러간다. 서로 도와주면서 협조하면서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는 게 바로 사회 유기체설입니다. 사회를 유기체로 본다고 하는 이론이에요. 이 이론을 받아들여서 기능론에서는, 기능론자들은 사회는 살아있는 유기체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래서 사회 구성 요소들은 전체 사회의 뭘 수행하면서 상호 연관성이 있다고 할까요? 이론의 이름이 기능론이죠. 그래서 기능.
그래서 팔이, 다리가 각각의 역할을 맡아서 기능을 수행하는 것처럼 이 사회의 각 구성원이나 각 구성 요소들도 각자의 기능을 담당하며 서로 연관을 보인다. 예를 들어서 기능론에서 보자면 학교는 교육이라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죠. 그죠? 또 뭐 국회라는 곳은 입법이라는 법을 만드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고 있죠. 하지만 서로 따로 놀지 않고 교육과 관련된 법을 만들고 또 학교는 교육과 관련된 법을 만들 수 있도록 사회적 구성원을 양성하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며 상호 연관성을 갖고 있죠. 기능론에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사회를. 사회유기체설 설명이 되어 있고요. 특징. 기능론에서 이야기하는 특징. 사회의 각 부분들은 각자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나요? 기능을 수행함입니다. 함. 기능론이니까요. 두 번째, 사회 유지에 필요한 기능을, 사회가 유지되는데 필요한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 기능을 각 요소들이 수행하며 사회 안정과 질서를 형성한다. 그러니까 이 각 요소들이 기능을 수행하면서 사회의 안정과 질서가 형성되어 나간다. 우리 신체도 신체를 예를 들면 편해요. 우리 손, 발, 그리고 심장, 폐, 머리카락, 뭐 눈 할 거 없이 다 각자의 기능을 수행하니까 우리의 신체가 유지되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다. 이 사회도 동일하다라는 의미고요. 세 번째, 유기체가 항상성을 갖듯이 사회의 구성 요소들은 정상적인 조화와 균형을 찾고자 한다. 유기체가 항상성을 갖는다는 게 뭐냐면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플 때 뭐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아프다라고 예를 들면 그 아픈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백신이라고 표현할게요. 뭐 백신 같은 것들이 이 자체적으로 바이러스와 싸워서 원래의 상태, 아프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죠. 우리 상처가 나도 상처에 이제 딱지가 생기고 상처가 아무는 것도 그 전, 다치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항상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회도 마찬가지로 사회도 어떠한 일이 갑자기 벌어지거나 뭐 큰 변화가 일어났더라도 다시 제자리로